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아, 네. 혹시 그 제가 사연 신청자로 받긴 했는데 제목이 없어가지고 어떤 종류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네. 아, 모텔에서 여러 명이 당한 가위? 눌림?
모텔, 단체 모텔 가위 사건.
네.
몇 년 전 이야기일까요? 예.
20살 때?
20살 때 그 남녀 혼숙이었나요?
네. 네.
남녀 혼숙. 그리고 바닷가 같은 데 놀러 갔을 때?
아니요.
음,
제가 20살 때 집에서 나와가지고, 그냥 모텔에서 지낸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 방에서 겪었던 일?
아, 그러니까 제가 들은 얘기는 20살 때 가출을 하신 건가요? 그럼?
네.
아, 좀 안 좋았던 시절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금 뭐 얘기해도 상관없는 거죠?
음.
제가 좀 조심스러워서.
네, 상관없어요.
예, 혹시 제가 보니까 한 30, 30대인가요?
네, 30대요.
예, 아, 30대시구나. 그 20살 때 이렇게 가출을 하시게 됐는데, 보통 가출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잠깐 이렇게 좀, 그런 것 때문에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20살 때 가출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저희 부모님이 좀 이혼을 좀 일찍 하셨거든요.
아, 반항이었구나.
그래가지고, 어, 그, 저희 위에 친오빠가 하나가 있는데 그 오빠랑 하도 그걸로 좀 싸움을 좀 많이 해가지고 열받아가지고 학교 그냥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음, 성격이 되게 화끈하시네요.
어.
제가 볼 때는 그 한 중고등학교 때 그 거의 좀 싸움 좀 하고 다니셨던
<laughs> 아니요? <laughs> 설마요?
맞는 것 같은데. 아, 전곡을 찍혔는데 지금.
<laughs>
<laughs> 갑자기 빵 터진 거 보니까 이거는 전곡인데 그래 뭐. 아, 이것만 물어볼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본인이 가출했을 때 친구 몇 명까지 같이 나왔습니까?
네. 저 그때, 근데 저 혼자 나왔었어요.
아, 그래요?
네.
보통은 친구들 데리고 나가는데.
에이, 나 그렇게 막 친구들 나쁘게 막, 야, 안 그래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친구들한테 수금만 하셨군요. 야, 돈 좀 줘봐, 이렇게.
<laughs>
<clears throat> 좋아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저희가 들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천천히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20살 때 홧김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진짜 급하게 그 당시에 만나고 있던 남자친구를 통해 가지고 되게 싸게 모텔 하나를 찾아가지고 거기로 들어가게 됐어요. 장기로. 깔끔한 모텔이라기보다 약간 여관 비슷한 모텔이었거든요. 그래도 뭐 잠만 잘 수 있으면 됐지 싶은 그 생각으로 그냥 장기로 해가지고 들어갔었어요. 거기서 지낸 한 달 조금 지나고 나서부터 남자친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이렇게 놀러 왔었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뭐 거기서 가위를 눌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낮잠을 이렇게 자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잠속에서 끙끙 앓는 소리를 내길래 혹시나 싶어가지고 깨웠거든요. 뭐 악몽이라도 꾸는가 그런가 싶어가지고 깨웠어요. 그러니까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나 가위 눌렸어." 이러대요. 그리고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거든요, 그 당시. 왜냐면 저랑 같이 자는 친구들이라든지 항상 그냥 저랑 자면 꼭 한 번씩은 다 가위를 눌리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래서 별 신경 안 써. "그래? 그럼 다음 또 눌리면 내가 또 깨워줄게." 이러고 그냥 이러고 넘어갔어. 근데 그게 그 한 번이 처음이고 마지막이면 괜찮은데 계속 그러는 거예요. 내 옆에 잘 때마다 그 방 안에서만 이상하게. 그러다가 제가 "아, 나 좀 피곤해. 나 좀 자야겠어." 하고 딱 누웠는데 그때 잠도 안 들었거든요, 제가. 잠도 안 들었고 남자친구는 침대 끄트머리에서 테레비를 보고 있었고 그리고 저는 그냥 이불 덮고 바로 누웠는데 누운 지 1 분? 그 정도 됐을 땐 누가 옆으로 기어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인 줄 알고 그 왜 침대가 폭신폭신하면은 사람이 들어오면은 푹 푹 푹 하고 꺼지잖아요, 이게. 그 느낌이 들길래 전 당연히 '아, 오빠가 옆에 누우려나 보다.' 이러고 그냥 눈 감은 상태로 그냥 안았어요. 근데 이게 뭔가 되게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분명히 안긴 안았는데 누군가를 안았는데 이게 안은 그 느낌이 남자친구가 아닌 거예요. 그래갖고 '어, 뭐지?' 이렇게 싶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딱 일어나려는데 누가 배를 꾹 누르는 거예요, 제 배를. 그래갖고 '아, 이게 가위인가?' 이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이거 깨야 되겠다.' 이러고 딱 일어나려고 딱 하는데 더 세게 꾹꾹 누르는 거예요, 제 배를. 아, 안 되겠다 이러고 팔을 움직이려고 하니까 또 팔을 또 세게 꽉 누르는 거예요. 양쪽 팔을. 근데 그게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 세게 눌리는데 사람이 눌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큰 바위 한 덩어리를 제 몸에다 턱 하고 올려둔 느낌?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 무게감은 더 커졌고 그냥 침대 밑에까지 제가 그냥 파고 들어갈 것 같은 그 정도로 엄청 세게 눌렸어요. 근데 그 순간 제가 눈을 뜰 수는 있었는데 눈 뜨면 왠지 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 가지고 계속 눈을 감고 있었고 몸은 깨려고 계속 힘을 꽉 주고 있는 힘껏 꽉 쥐고 계속 움직이면서 남자친구 이름 부르면서 "오빠, 오빠." 이러면서 계속 크게 불렀어요. 그러다가 딱 깨 가지고 일어났거든요. 근데 남자친구는 여전히 침대 끄트머리에서 모퉁이에서 TV를 보고 있었고 그래 갖고 물어봤거든요. "오빠, 내가 부른 소리 못 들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나 아무 소리 못 들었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럼 "혹시 오빠 내 옆에 누웠었어?" 이러니까 "아니, 나 계속 여기 앉아 있었는데 왜? 왜 그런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갖고 내가 "어, 나 가위 눌린 것 같은데?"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니도 가위 눌렸어?" 이러는 거예요. "니 얼굴 봤어?" 이렇게 물어보대요. 나는 눈 뜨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눈 꼭 감고 있어서 아무것도 보지는 않았다고. 그냥 누가 눌리더라. 나는 오빠 누가 옆에 와 가지고 안기길래 난 오빠인 줄 알고 그랬는데 아니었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고 딱 끝냈어요. 그러고 한 2주 정도 있다가 남자친구 친구들이 와 가지고 같이 술을 먹었거든요, 거기서. 같이 막 술판 막 벌리고 그러고 새벽에 좀 더 술이 뻗어 가지고 다 누웠어요. 남자친구 친구 2 명은 침대 위에서 자고 저랑 남자친구는 바닥에서 그냥 이불 깔고 이렇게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유독 잠이 진짜 너무너무 안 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도 많고 많은 잠이 그날따라 유독 안 와 가지고 계속 남자친구를 툭툭 건들면서 "자? 자? 자? 자?" 계속 툭툭 건드려 가지고 남자친구도 그때 그렇고 그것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었거든요, 그때. 그냥 좀 자, 자. 제발 좀 자. 이러면서 토닥토닥 거려 주고. 근데 계속 잠이 안 와가지고 그러고 근데 갑자기 침대 위에서 자고 있던 친구 한 명이 혼잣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상대 이름이 상태다 치면은 "어, 상태야 왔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남자친구랑 저는 둘이서 "어, 저 잠꼬대 한다. 저 잠꼬대 하는 것 같다." 이러면서 계속 막 킥킥거리면서 웃으면서 계속 듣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상태야, 니 왜 이제 왔는데? 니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우리가 같이 술 먹고 놀았을 낀데. 우리 이제 다 잔다. 니 내일 일어나서 내일 우리 밥이나 같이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혼자 계속 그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지길래 '어, 잠꼬대 끝난 것 같다.' 이러면서 둘이서 막 그 수근수근대면서 둘이서 그렇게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밥 먹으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난 도대체 무슨 꿈을 꿨길래 그렇게 혼잣말을 하냐고. 그러니까 "꿈? 무슨 꿈?" 이러는 거예요.
야, 니 새벽에 니 잠꼬대 엄청 심하게 하더만 이러면서 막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닌데? 나 그때 잠 안 자고 있었는데 니네 둘이 쫑알쫑알거리는 건데 다 듣고 있었는데 잠을 안 잔다 이러는 거예요. 니 막 상태의 이름 얘기하면서 막 얘기하더만은 이러니까 어 왔었으니까 문 열고 이렇게 들어오던데? 그래서 얘기를 했지. 왜 이제 왔냐고. 그 내일 아침 밥이나 같이 먹자 이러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뭔 소리 하는데 니 잠꼬대 아니었나? 이러고. 본인도 잠이 안 들었었고 딱 그 들어오는 문고리 소리까지 다 들었대요. 들어오는데. 문고리 돌리고 문을 닫고 들어오는 소리까지 다 들었고 발자국 소리까지 다 들었대요. 그래가지고 딱 얼굴 봤는데 그 상태라는 그 또 다른 친구였대요. 그래갖고 일어나서 인사를 했는데 진짠 줄 알았는데 진짜 온 게 아니었고 뭐 그 동네에도 오지도 않았고 그 동네 뭐 근처 사는 것도 아니었고 아침에 밥 먹다가 셋이서 막 소름이 온몸에 쫙 깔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찝찝한 거야. 안 그래도 가위도 자주 눌리고 이러는데 그 오빠까지 그런 현상을 봤으니까 너무 찝찝해가지고 한 2주 정도 있다가 나왔거든요. 근데 2주 전에 경찰들이 찾아왔었어요. 그 모텔에. 와가지고 방에 객실에 사람들이 있는 방마다 전부 다 들어와가지고 똑똑똑 문 두드려가지고 전부 다 신분증 검사를 한 번씩 다 하더라고요. 그건 너무 그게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었거든요. 무슨 일이시냐고. 그러니까 아 여기 그냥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그냥 얼렁뚱땅하게 얘기하길래 계속 캐물었거든요. 그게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이길래 경찰분들이 이렇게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그냥 여기 뭐 범죄 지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이 요쪽에 그냥 왔다가 갔다 하더라고 해가지고 혹시나 해서 와봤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고 그 신분증 보여드리고 그리고 딱 나가는 거 보고 그 창문으로 밖에 보니까 경찰차가 두 대가 와 있더라고요. 우리 모텔 거기 앞에. 그래갖고 아, 여기 모텔에 무슨 일이 있긴 있었나 보다 싶어가지고 바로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저 이번 달까지만 있고 그냥 방을 뺄게요라고 얘기해가지고 바로 나왔었거든요. 거기서. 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뭔 일이 계속 발생은 하나 보네요. 거기 보니까.
네, 계속 일어났었어요. 계속.
저는 그날이 처음으로 가위를 눌리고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고 그게.
이동해서는 좀 괜찮았나요?
네, 이동하고 나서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어, 하긴 뭐 모텔이나 이런 데가 좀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러니까 좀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솔직히 모르잖아요. 그죠?
그 딱 한 2년 정도 지나고 있다가 한 그 근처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봤거든요.
네네.
그 건물 아직도 있는가? 근데 보니까 나 비어있는 건물이더라고요. 간판하고 다 떨어져 있고.
어, 폐가.
응, 응.
그러면 지금은 이제 없어졌겠네요. 지금은? 아직도 폐가 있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거기 위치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위치요?
네. 그냥 뭐 그 근처에 뭐가 있는지만 카카오톡으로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니, 그 직접 말씀하셔도 되고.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어떻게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도로가 쪽에 있어가지고,
네네네네. 어, 저희가, 어디 동네, 어디 도로가, 도로가는 뭐, 도로가 근처에 뭐가 있을 거잖아요. 동네 이름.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동네, 아, 하긴 10년 전이니까 동네 이름도 기억 안 나세요?
<laughs> 네, 지금은 거기서 떠나가지고 지금 다른 지역에 와 있거든요.
음, 아깝다.
어,
그게 공실로 남아있으면 한 번 정도는 가서 보고 싶은 마음이 좀 없지 않아 있지만, 혹시라도 기억나면은,
<laughs> 네,
제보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 사연 제보 너무 감사하고, 너무 늦어서 너무 미안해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단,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